호호, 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또 분장을 했는데, <laughs> 자, 어디 또 외국 서버입니다. 중요한 거는, 어, 아이 여기 위에 그냥 내용 삭제했더니 아이디가 뜨더라고. <laughs> 그래서, 어, 좀 알아보는 것 같던데, 어, 여기다 뭘 써야 되나 봐요, 여러분들. 일단 티알이라 써놓읍시다. 트레이드 해갖고. 또 트레이드라 쓰면은 한국어로 바뀌어서 거래라고 떠. <laughs> 그래서 또 한국인인 거 알아. 그래서 이번에 뭐야? 이 친구 뭐야? 우리 집 왜 왔니? 어? 무섭게? 자, 일단 여러분들, 어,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디 보자. 아, 순간이동을 해서, 어, 과연 부자 서버일지 아닐지 일단 보도록 할게. 들어가서 과연 어떤 서버일 것인가? 오, 이곳에 펼쳐진 거는 어디 보자. 그냥 그런 서버네요. 한 중간 정도 하는 것 같고, 일단은 뭐 그렇게 큰 펫을 가져온 건 아니고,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커다랄 수도 있고 좀 시기가 지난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뭐냐 하면은 지금은 단종된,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그런 거 뭐냐 하면 여러분들 아래로 쭉 내려서 지금도 만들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은 요것도, 어, 메가네온 만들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메가 몽키 킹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메가 몽키킹이 아니구나. 어, 메가 몽키킹 옛날에 했었죠. 메가 닌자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메가 닌자를 과연 이렇게 타면은 짜라라. 여러분들 단종된 메가 닌자인데 과연 거래하실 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어, 한국 친구가 보다 악마라 써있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일단 거래 들어오면서 수락 누르고 메가 몽키킹 올려. 어, 메가 그리핀? 오, 적수를 만났구만. 그럼 난 거절. 어, 자, 다음은 과연 일단은 메가 몽키킹을, 아, 메가 몽키킹이 헷갈린다. <laughs> 메가 닌자를 꺼내면 개구리? 어? 어? <laughs> 자, 다음 거 보도록 하죠. 일단은 어디 보자. 우리, 어, 안녕 친구. 웬, 어, 한국 친구가 두 명이나 있네. 근데 어떻게 알지? 안 써있는데? 티알이라 써놨는데? 이게 보이나? 어디? 여기 몽키도 영어로 써져 있는데? 어. <laughs> 보이나봐, 일단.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밤이 돼야 돼. 지금 티가 안 나는지 거래가, 어, 어, 잠깐만. 네온 까마귀? 어. 네온 까마귀? 잠깐, 지금 순간 머리가 멍해하고 계산이 안 되는데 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자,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서 또 수락을 받으면은, 어, 두 번이나 거래 씹혔어. 다른 사람과 거래 중이구나. 일단 수락 누르고, 요번에는 일단은 메가 몽키를 키우면은, 어, 한국 친구가 한 세네 명 있는 것 같네. 아, 이럴 수가. 네온 킥보드가 거래 들어오면서, 아, 내 친구들 둘러싸면 거래 잘 안 들어와. <laughs> 일단 좀 더 기다려 봅시다. 어디 보자. 여기가 한국 서버인지 외국 서버인지 헷갈리는데, 요번에는 일단은 어디 보자. 메가 몽키킹. 아, 메가 몽키킹. 아, 헷갈려. 메가 닌자. 어, 메가 닌자. 밤이 될 때까지 기다려 봅시다. 과연? 와, 근데 거래 끊겼어. 거래가 들어오면 좀 큰 거래 들어오는데, 어, 거래가 들어오면 큰 거래 들어오는데, 뭐라 그럴까? 그닥, 그, 뭐라 그래야 돼. 거래가 잘 안 들어와. 일단 거래 들어온 것들은 거의 다 괜찮은 거래들이 들어왔어요, 일단. 어, 이거 내가 거래를 걸어야 되나? 어? <laughs> 어디 보자. 일단은 여기 거래 걸어봅시다. 어, 트레이드. 일단은 네온 드래곤인데, 어, 일단 올려보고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합시다. 오, 사, 삼, 이, 일. 거래 됐나? <laughs> 그때 이게 황금 시리즈들은 거래하기가 무서워. 황금 시리즈들은. 일단은 상대도 딱히 거절을 안 누르고 있어요. 어. 황금 시리즈들은 거래하기가 조금 무섭기 때문에, 어, 어디 봅시다. 또 거래 걸 사람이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디 보자. 아까 네온이 있었는데, 어, 아까 네온 어디 있었는데? <laughs> 네온 쉐드랑 거래를 하고 싶긴 한데, 어, <laughs> 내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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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 몽키킹밖에 지금, 어, 아니야, 갖고 있구나. 어, 가지고는 있는데 지금 메가 몽키킹 찍고 있어서, 어, <laughs> 어디 봅시다. 좀 더, 어, 기다려 봅시다. 일단은 어디 보자. 어, 이거 안 날아져? 일단 거래 또 들어왔습니다. 거래 들어오면서 여기 한국인 반, 외국인 반인데? <laughs> 일단 박트 들어왔습니다. 어, 박트랑은 좀, 어, 거래할 수 없겠죠, 여러분들. <laughs> 이, 일. 아, 이거는 뭐 상대가 수락을 할 것 같긴 한데, 어, 수락을 누르진 않네요. 뺐네? 어? 거절한다고? 나도 거절? 일단은, 뭐야, 한국인이 절반이 돼가고 있어. 어디 봅시다. 일단은, 아, 요렇게 까마귀에다가 뭐 여러가지 추가되는데, 어, 아까 까마귀가 일단은 네온 까마귀가 훨씬 더 좋은 거였죠. 일단은 브이비는 일단 누르면서 메가 몽키킹 누르면은 과연, 어? 네온 어디도 왔다. 다시 한번 거래 걸어보죠. 일단 얼드 들어왔습니다. 얼드 들어왔고, 오, 추가되네요. 황금 그리핀 추가되고, 오호, 그렇지만은 일단은 어, 거래 또 들어왔네. 메가 몽키킹 하면은 일단은 왕벌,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요렇게 추가되고, 어, 일단은 어, 여기도 걸어봅시다. 여기 어, 일단 요거 해주고, 어, 이런 메가 일단 닌자 거래를 해야 되는데 거래가 잘 들어오는데 이거 한국 친구들 거래 같은데? 아, 아니네, 외국인들 섞여있네. 자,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하고, 오, 처음 본 아이디도 많은 것 같아. 일단 지금 밤 되니까는 조금 더 거래 들어오는 것 같아. 메가 닌자. 메가 닌자는 과연? 공기? 자, 일단은 여기 거래 걸어보자. 거래 대라, 거래 대라, 거래 대라, 거래 대라, 거래, 거래. 자, 일단 거래 받아봅시다. 어, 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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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동, 자동차? 어, 어, 어. 과연? 아, 박트 다시 올라왔네요. 어, 같은 사람인 것 같고. 어디 보자. 거래되라, 거래되라. 새로운 사람 거래됐고, 저, 저 사람 거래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일단 닌자 들어오고, 가짤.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올린 거야? <laughs> 어, 존경까지 한다고? <laughs> 자, 일단은 거래 한 번만 되기 바라면서, 과연? 얼드의 유닉 아콘, 그 다음에 캥거루, 꼬부기까지 일단은, 어, 있는 거 다 추가된 것 같아요. 어디 봅시다. 어. 일단 비슷한 사람들이고, 요 사람을 노려야 돼. 노려보자. 아, 거래 엄청 안 받네, 저 사람. 일단은 까마귀 올라오고, 그 다음 꽂힌 것 같고, 어디 보자. 클릭, 클릭, 클릭. 아, 아무래도, 어, 거래 안 되는 것 같네요. 아, 어쨌든지 일단은 초반에 거래 그래도 굉장히 괜찮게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죠? 어, 초반에 아, 괜찮은 것까지, 괜찮을 수도 있는 거래들, 그러니까 어, 정상 거래 중에서 초반에 좀 괜찮은 것들이 좀 있던 것 같아. 어, 어쨌든지 메가, 어, 닌자 한번 가져와 봤는데, 어디 보자. 마지막까지 좀 받아봅시다. 일단 유니콘 초반에 거래했던 사람 다 나간 것 같아, 서버에서. <laughs> 어, 어쨌든지 잠깐 이거 멈춰야 될 것 같아. 아, 왠지 한국인 친구들이 거래 거는 것 같은데? 어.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어디 보자. 아, 마무리 하도록 하면서, 아이, 이거, 이거 자동차로 가리고 있었구만. <laughs> 아이, 내 펫 보여야 되는데. 자, 어쨌든 마무리하면서, 어, 일단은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어, 친구들 잘 있어요. 영상 찍느라 바이바이. 잘 있어. 안녕. 너희들은 영상이 나올 거야. 한국인이 거의 절반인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뿅 마무리. 한국인이 절반인데 외국인 서버에 <laughs> 끝.